일로 오네.
어, 씨발. 아, 나 걸렸어.
이러면 제대로 내렸다. 일기가
하나 잡았어. 여기 있네, 옥상에. 옥상, 옥상, 옥상.
아, 뭐, 모텔 옥상?
예.
아, 저 있구나.
오케이. 뭐야, 기절인데?
기절?
밑에 있다, 밑에, 밑에, 밑에.
기절.
밑에 일 층. 나한테 온다. 컷, 컷.
나이스. 그냥 또 딴 팀.
우리 거다, 이건.
어그, 어그.
어우, 예. 십 초.
안녕하세요.
빨리 이동할게요.
아싸. 네. 그쪽에 오토바이 한 대 있었거든요? 조심. 우리 서쪽 조심해야 돼. 오토바이 한 대 있었어. 벽 뒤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.
그래요?
네. 자기장 따라서 천천히 들어가.
어, 엄청 일찍부터 달리셨네.
싸운다. 여기 있네. 아, 여기 벽 앞에 있어. 내 벽 앞에.
아, 가야 돼. 어, 저기 간다. 기절인데?
아니, 다 잡았어. 어, 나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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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왼쪽 끝! 왼쪽 끝! 노란 벽 왼쪽 끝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수류탄 온다.
아, 아, 술탄 망했다. 아,
대기, 대기. 아, 죽었네. 아, 오케이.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어그를 쐈어야 되는데. 그냥 술탄 잡나? 또 던지는 것 같은데? 던진다. 엉망인데? 아이고.
야, 아, 자기장.
어, 뭐야!
안 돼.
아, 씨.
자기장이 안 좋았어.
아, 존나 짱나네. 피 얼마나 깠지? 한 발 꽂혔나? 이 새끼 여기서 보고 있었네.
아, 수류탄 던질 때 총으로 쐈어야 돼.
아, 이 새끼가 차 뒤로 숨어 있어가지고 나 아직도 거기 있는 줄 알았어.